자, 초보 강의 해드릴게요. 자, 맵은 라데온이고 서치를 가로로 갈까 그냥? 몇 시야? 아, 10시니까 한두 판 하고 가야겠네. 오늘은 어떤 빌드를 할까? 라데온에서는 어떤 빌드를 할까? 일단 오버풀 해야겠죠? 초반에는 이제 일꾼 붙이는 것도 중요하고 수동 boosting, 자동 boosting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이상한 거 한다고 오버풀 못했네. 12앞 해야겠네. 아니 뭐야, 어디 갔어? 12앞을 하고 서치를 가줄게요. Probe 체력을 깎아주면은 되게 좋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이럴 때는 zealot 가까운 쪽보다는 먼 쪽으로 멀티를 먹어주는 게 좋고. Zealot 뛰었어? 뛰었네. 자, 맵이 멀기 때문에 이게 zealot의 피해를 안 본다. 그래서 올라가지 말고 probe가 이거 노리고 있죠.
여기서는 저글링을 한 10마리 이거 확실하게 뽑아주세요. 확실하게. 오케이. 그리고 여기서 overlord 뽑아주는 타이밍이 제일 중요해요. 자, 바로 달릴게요. 달리고, 자, 4링 정도는 마당에서 대기. 왜? 상대가 원질러서 돌렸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게임이 이거 엄청 유리한 겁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바로 손 lair 박으면 돼요. 자, 지금부터는 드론만 찍으면 돼, 드론만. 그러니까 뭐 저글링을 찍을 필요가 없어요, 지금. 보세요. 자, zealot이 4마리라고 미리 저글링 뽑지 마세요. 그냥 나올 때 찍으면 돼. 먼저 왔어. 자, 캐논 진짜 이거 뭐다? 무조건 나온다. 자, 항상 여러분들 캐논 지을 때 나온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캐논 지을 때. 자, zealot도 많이 찍었고 캐논을 짓고 있네. 그럼 얘가 뒷방 생각 안 하고 뛰쳐나오겠죠. 그래서 이럴 때는 larva 좀 모아주고, 자, 한 군데서는 드론만, 두 군데서는 잠깐만, 이거는 two gate 같기도 하고. Two gate인가? 여기서 over 2개 찍었어요, 그냥. 근데 이거는 그러니까 ling을 많이 찍어도 손해가 아닌 게 뭔지 알아요? 난 초반에 드론을 누르고 나서 드론 찍은 거고, 얘는 테크를 늦게 타는 대신에 zealot을 깍 찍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좀 가난하게 깍 찍은 거고, 나는 부유하게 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저글링을 많이 찍어도 괜찮다. 난 two gate인 줄 알았어. 뭐 이거 없길래. 그리고 상대가 테크 느린 거 봤죠? 테크 느린 거 봤기 때문에 뭐 드론 계속 찍어주고.
여기서도 출발해주고, 자, 미리 한기 출발해줍니다. 자, sunken 바로 쳐줄게요. Sunken 바로 쳐주고, 근데 뭘 하는지 본 다음에, 아무것도 없네요. 자, 히든 챔버도 지어주겠습니다. 자, 나올 때 맞춰서 5뮤탈만 딱 찍어주면 돼요. 중요한 거는 상대방의 체제를 확인하는 게 무조건 중요해요. 체제. 그러니까 아카이브가 빠른지 아닌지를 봐야 되고, 자, 그리고 이제 뮤탈 찍을 거니까 삼가스 빨리 캐주고, 다시 한번 빌드하기, 체제하기, 4게이트. 아카이브가 이제 완성됐고, 자, 지금 보면은 여러분들 상대가 멀티를 까잖아. 이거는 바로 가져와야 돼요. 응? 바로 가져와야 되는 거야. 상대가 갑시다. 건방지니까 바로 가져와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투성크씩 박아주는 이거 뭐야? 상대가 zealot이 많잖아. 내가 뮤탈이 뜰 때 상대가 zealot 오면은 내가 그거 막느라고 또 정신 팔리겠죠. 자, 이러면서 드론만 찍어주는 거야. 드론만. 근데 zealot 오죠. 그냥 필요 없어요. 그 드론만 찍어 놓으세요. 드론만 찍고 미리 멀티 지으러 가도 돼. 왜냐? 공중 주도권을 잡았기 때문에. 뭐 어쩔 건데. 일로 올 거야?
봐봐. 커서 다 죽고 zealot 다 잃었죠. 게임이 이거 뭔데 왜 못 나가냐 이 멀티? 아, 나갔네? 그리고 공중주도권 있을 때는 게임이 진짜 편하기 때문에. 봐봐, 이게 진짜 이 친구가 말이 안 되게 게임하는 거야. 자, zealot도 없고 corsair도 없고 그럼 가면 돼 히드라. 진짜 이게 요즘 개념 없는 친구들이 좀 많아졌네. 그냥 밀게요 그냥. 응? 봐봐. 아까 zealot이 아니었으면 내가 가겠어 지금? 못 가겠죠. zealot 아니었으면 이 친구가. 아, zealot이 이러니까 없어요 이 친구 막을게. 그리고 너무 급하게 멀티도 먹고 평지맵인데 12시를 먹는 것도 아니고 여기를 멀티 먹는 것 자체가 조금 그렇다. 응? 말이 안 된다.